상속세 세무조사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.
네.
상속세 세무조사를 뭐 아무나 다 받는 건 아니긴 한데 문의가 뭐 계속 이어지고 있기는 해요.
그렇죠. 네. 네.
예, 상속세 조사가 받는 이유 무엇일까요?
음. 네. 일단은 상속세라는 세금 자체가 신고를 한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그 세금 신고한 것을 나라 정부에서 결정을 해줘야지만 종결되는 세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세금에 비해서 신고를 했을 때 뭐 해명 안내를 받는다든지 뭐 말씀하신 것처럼 조사를 받는 경우가 많이 생기실 수가 있습니다.
음, 음.
그러면 사실 신고를 했다 그래서 다 조사를 받냐? 그건 아니기 때문에 왜 조사를 받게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크게 좀 나눠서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돌아가시기 전에 생전에 자녀들에게 이제 증여를 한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이거는 이제 사전증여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사전증여된 금액을 상속세 신고를 할 때 같이 포함을 해서 신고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누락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. 몰라서 그랬었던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뭐 현금이나 이런 증여가 일어났다 그러면 그런 부분들을 뭐 빠뜨리고 신고하는 경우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상속세 조사 대상자로 선정되는 경우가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면 해외 자산도 포함인가요?
네, 그렇습니다. 예. 돌아가신 분이 갖고 있는 네.
그렇다면 해외에 있는 자산도 국세청은 파악할 수 있다.
네.
그렇게 보면 되는 거네요.
네, 네, 맞습니다.
음.
이게 사실 돌아가신 분이 갖고 있는 뭐 해외 자산도 그렇지만 간혹 이제 차명으로 갖고 계신 재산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사실 그런 경우는 상속인들도 모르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런 경우는 이 부분 또한 국세청에서 확인을 하게 된다 그러면 그 부분 때문에도 상속세 조사를 받는 경우가 생기실 수 있는 거죠.
일단은 상속세 세무조사는 기간도 매우 길고, 그리고 드러나지 않은 것들이 또 분쟁도 발생이 되지 않습니까?
네. 네, 그렇습니다. 네. 일단은 물론 제일 중요한 것은 신고를 할 때부터 조사에 준하게 대비를 해서 검토가 잘 이루어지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면은 뭐 상속재산이 고액이어서 세무조사를 받게 되는 상황이 되신다고 한다 그러면 물론 그 상속세 조사가 다른 조사에 비해서 기간도 길고 좀 어려운 조사가 될 수 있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당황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차근차근 차분히 준비를 잘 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그 세무사님이 하시는 그 모의